중국 상하이에서 나고 자란 리웨이는 성실하고 지적인 청년입니다. 그는 항상 중국 사회의 모범적인 구성원으로서 규율을 잘 따르고 부모님의 기대에 부응하려 최선을 다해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어렸을 때부터 창의적이고 호기심이 많았던 그는 늘 새로운 세상에 대한 갈증을 느끼곤 했어요. 학교를 다니며 읽은 책들, 인터넷에서 접한 해외 기사들, 드물게 접할 수 있었던 외국 영화나 다큐멘터리들 속에 존재하는 자유와 다양성이란 단어가 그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게 되었죠. 하지만 그가 살고 있는 중국 사회는 그러한 갈증을 풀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주 듣던 표현처럼 붉은 벽 안에 갇혀있는 기분이었어요. 사회의 엄격한 규율과 제한된 정보, 인터넷 검열 등으로 인해 외부 세계와의 접촉이 쉽지 않았습니다. 특히 리웨이는 음악, 영화, 패션 등 예술과 문화를 사랑하는 편이었지만 그의 관심 분야는 중국 내에서만 볼 수 있는 제한된 콘텐츠들에 국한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중국에서 한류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긴 했지만 대개 부정적인 시각이 담긴 보도나 평론이 대부분이었죠. 그래서 K-POP나 한국 드라마에 대한 선입견이 자연스럽게 생기게 되었고, 그것들이 그리 대단할 것 같지는 않다고 생각했어요. 대학을 졸업하고 진로를 고민하던 리웨이는 운 좋게도 호주 시드니에 있는 대학원에서 장학금을 받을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유학 생활을 통해 자신이 갈망하던 새로운 세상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에 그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물론 한편으로는 중국을 떠난다는 것이 낯설고 두렵기도 했지만 그보다 더 큰 설렘이 그의 가슴을 가득 채웠죠. 드디어 호주에 도착한 리웨이는 낯선 시드니의 거리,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공존하는 자유로운 분위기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은 거리에서 편안하게 웃고 서로 다른 언어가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모습이 그에게는 마치 영화 속 장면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마치 상하이의 규율과 통제가 가득한 환경에서 갑자기 풀려난 새와 같았어요. 학교에서도 교수와 학생들이 자유롭게 의견을 교환하고 전혀 다른 시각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며 리웨이는 점점 더 이곳 생활에 적응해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리웨이는 운명처럼 한국인 유학생 수진과 만나게 됩니다. 수진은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이었고 리웨이는 자연스럽게 그녀와 친구가 되었습니다. 수진은 종종 한국 문화를 자랑스럽게 이야기하곤 했어요. 처음에는 한국 문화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리웨이는 약간 회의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중국에서는 한류 콘텐츠를 그리 긍정적으로 보지 않다 보니 어쩌면 리웨이도 그 편견에 영향을 받은 상태였죠. 그러나 수진과 어울리며 그는 점점 한국 문화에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수진이 요즘 정말 인기 있는 아이돌 그룹이라며 보여준 BTS의 무대 영상은 리웨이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눈앞에서 펼쳐진 그들의 퍼포먼스는 놀라울 정도로 에너지 넘치고 세련되어 보였어요. 그는 한국의 아이돌이 단순히 예쁘고 잘생긴 외모로 인기를 끄는 것이 아니라 엄청난 연습과 노력이 깃든 무대 위에서 진심으로 팬들에게 다가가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리웨이는 처음으로 한국 드라마도 접하게 되었습니다. 수진이 추천해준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을 보면서 그는 또 한 번 충격을 받았습니다.
화려한 영상미와 깊이 있는 스토리, 그리고 배우들의 섬세한 연기까지 모두 리웨이의 상상 이상이었어요. 단순히 재미있는 이야기를 넘어 한국 역사와 문화를 깊이 있게 다룬 내용에 그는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특히 드라마 속에서 보여지는 한국 사람들의 예절과 상호 존중의 태도는 그가 상하이에서 자라면서 배웠던 전통적인 예절과도 공통점이 있어 신기하면서도 친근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이제 리웨이의 마음속에서는 점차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그동안 접해왔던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잘못되었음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가 어렸을 때 중국에서 듣던 이야기는 분명히 편향된 시각이었고, 직접 경험해본 한국 문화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혹시 내가 한국에 대해 오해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 리웨이는 머릿속에 자리 잡았던 편견의 벽이 조금씩 허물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전에는 그저 단순한 외국 문화의 하나로만 생각했던 한국 문화가 이제는 그의 시야를 넓히고 세계를 새롭게 바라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창문처럼 느껴지기 시작한 거죠. 이후로도 리웨이는 수진과 함께 K-POP 팬 미팅에 참석하거나 한식을 먹으러 가는 등 한국 문화를 더욱 깊이 경험해나갔습니다. 한식을 처음 접했을 때도 그는 한국 음식의 다양한 맛과 정성 가득한 상차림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상하이에서 보던 음식들과는 다른 오묘하면서도 중독성 있는 매운맛, 그리고 함께 곁들여 나오는 다양한 반찬들은 그에게 한국의 깊은 음식 문화를 알게 해주었어요. 그는 특히 김치와 비빔밥, 삼겹살에 푹 빠졌고 수지는 그런 그에게 진짜 한국인 다 됐다고 농담을 건넸습니다. 리웨이는 이제 한국 문화를 통해 점점 더 새로운 세상에 눈을 떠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자라온 중국 사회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죠. 중국에서라면 상상조차 하기 힘들었던 자유로운 분위기, 개성과 창의성을 존중해주는 문화, 그리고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며 소통하는 자세가 리웨이에게는 큰 충격이자 신선한 자극이었습니다. 그는 이 변화의 여정 속에서 자신의 편견을 깨뜨리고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려는 결심을 굳히게 됩니다. 한국 방문을 결심한 리웨이는 방학이 시작되자마자 수진과 함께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시드니에서 인천으로 향하는 비행기에서 그는 설렘과 기대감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늘 들어오던 제한된 정보와 편견 속에서 쌓인 한국에 대한 이미지를 직접 확인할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렸죠. 한국에서의 며칠간의 경험이 리웨이의 마음을 어떻게 바꿔놓을지 그 자신도 예상하지 못한 채로요. 한국에 도착한 첫날 인천국제공항에 발을 디딘 순간부터 리웨이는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공항 내부는 상하이에서 보던 대형 국제공항들과는 또 다른 세련된 미감과 질서가 있었습니다. 안내 표지판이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등 여러 언어로 표시되어 있어 해외 관광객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었고 직원들의 친절한 태도 또한 인상적이었죠. 리웨이는 한국이 이렇게 글로벌화된 나라였나? 라는 생각에 감탄했습니다. 수지는 그에게 인천공항은 세계 최고의 공항 중 하나야. 한국이 얼마나 외국인들에게 좋은 이미지를 주기 위해 노력하는지 알 수 있지? 라고 설명했습니다. 리웨이는 이런 한국의 환대와 배려가 시작부터 느껴져 깊은 인상을 받았어요. 공항에서 시내로 이동할 때는 공항철도를 타기로 했습니다. 중국에서도 고속철이나 지하철을 자주 이용했지만 한국의 공항철도는 매우 깔끔하고 현대적인 느낌을 주었습니다.
좌석 옆에 휴대폰 충전 포트가 있는 것부터 시작해 무료 와이파이까지 제공되는 것을 보고 리웨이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어요. 그는 한국 사람들은 이런 세심한 배려가 생활 곳곳에 묻어나는 것 같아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수지는 웃으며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편리함과 효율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해 일상에서 스트레스를 줄이려는 문화가 자리 잡혀 있지라고 설명했습니다. 서울 시내에 도착한 후 리웨이는 한국의 밤거리를 걷기 시작했습니다. 거리마다 휘황찬란한 간판들과 다양한 가게들, 그리고 무엇보다 깨끗한 거리가 그의 눈을 사로잡았죠. 쓰레기통이 많지 않은데도 거리가 지저분하지 않다는 점이 그에게는 신기하게 느껴졌습니다. 이곳 사람들은 공공장소에서 함부로 쓰레기를 버리지 않나? 와? 라는 그의 질문에 수지는 응, 대부분의 사람들이 쓰레기를 가지고 다니면서 자기 집이나 사무실에서 처리해. 어릴 때부터 그렇게 배우기도 하고 공공장소를 깨끗하게 유지하려는 마음이 자연스레 자리 잡혀 있어라고 답했습니다. 리웨이는 한국의 시민의식과 질서 유지에 깊은 감명을 받았어요. 그 다음날 수지는 리웨이를 한국의 전통과 역사를 느낄 수 있는 경복궁으로 안내했습니다. 화려한 궁궐 입구에 서서 그는 마치 과거로 돌아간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중국의 자금성과는 또 다른 느낌을 주는 한국의 궁궐은 규모보다는 섬세함과 자연과의 조화가 돋보였고 차분한 색감과 곡선의 미학이 강조된 건축물들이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경복궁의 정교한 기둥과 대문, 그리고 곳곳에 장식된 화려한 단청을 보며 리웨이는 한국의 미적 감각에 감탄했습니다. 그의 눈에는 한국 전통 건축물에 깃든 절제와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이 한국 사람들의 정서와 가치관을 보여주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수지는 경복궁을 둘러보며 리웨이에게 조선시대에 대한 이야기와 한국 역사에 대해 설명해 주었고, 리웨이는 그 설명을 듣는 내내 한국이 가진 깊은 문화적 뿌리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경복궁에서의 관광을 마친 후 수지는 리웨이를 서울의 전통시장인 광장시장으로 데려갔습니다. 시장에 도착하자 리웨이는 한국의 다양한 길거리 음식에 눈을 반짝였죠. 그는 한식당에서만 접했던 음식들과는 다른 길거리에서 즉석으로 만들어지는 한국 음식을 보며 흥미를 느꼈습니다. 수진이 여기서 먹어봐야 진짜 한국을 경험하는 거지 라며 권해준 김밥, 떡볶이, 호떡 등을 맛본 리웨이는 그 신선한 맛에 깜짝 놀랐어요. 중국에서는 보기 힘든 독특한 조합의 음식들이지만 한번 먹어보니 맛과 식감이 매력적이었고 특히 매콤달콤한 떡볶이는 금세 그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시장 상인들이 외국인인 자신에게도 친절하게 대해주는 모습에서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현대 문화를 체험하기 위해 리웨이와 수지는 K-POP 팬들이 많이 모이는 강남의 한 아이돌 굿즈 매장도 방문했습니다. 매장 안에는 다양한 아이돌의 사진과 포스터, 각종 상품들이 가득했는데 그 열정과 에너지에 리웨이는 압도당하는 기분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BTS, 블랙핑크 등의 아이돌 굿즈를 구매하며 환호하는 모습을 보며 그는 한국의 대중문화가 단지 음악을 넘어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리웨이는 K-POP 단순히 음악이 아니라 팬들에게 일종의 삶의 활력소가 되는 것 같아라며 감탄했죠. 수지는 웃으며 맞아, K-POP는 전 세계 팬들에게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았어. 그래서 많은 팬들이 한국을 방문해서 이 문화를 직접 경험하려고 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리웨이는 서울 지하철의 편리함과 효율성에도 놀랐습니다. 지하철역마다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고 환승 시스템도 체계적으로 이루어져 있어 외국인인 그도 전혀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죠. 수진이 알려준 교통카드 하나로 버스와 지하철을 모두 탈 수 있는 점은 그에게 큰 편리함을 안겨주었습니다. 한국은 정말 첨단 기술이 일상생활에 잘 녹아있는 것 같아. 작은 부분까지 배려하는 느낌이 들어라고 말하는 리웨이의 표정은 경이로움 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가장 감명 깊게 느낀 것은 바로 한국 사람들의 친절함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혼자 지하철을 타고 명동으로 가려다가 길을 잃어 당황하던 중 한 한국인이 다가와 친절하게 길을 안내해 준 적이 있었습니다. 리웨이는 영어로도 잘 소통하는 그 사람 덕분에 목적지까지 쉽게 도착할 수 있었고 한국인들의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을 직접 체험하게 되었죠. 중국에서는 모르는 사람에게 이렇게 쉽게 다가가 도움을 주는 경우가 드문 편이라 그는 한국 사람들의 사소한 친절함에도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서울에서 며칠을 보내며 리웨이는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한국에 대한 선입견이 점차 허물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이제 한국이 단지 K-POP과 드라마를 생산하는 나라가 아니라 일상 곳곳에 배려와 질서가 깃든 성숙한 사회라는 걸 이해하게 되었어요. 또한 한국의 문화와 전통을 존중하고 현대적 발전을 이루어낸 모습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을 통해 그는 자신의 시야가 넓어지는 경험을 하게 되었고 한국이 자신에게 하나의 영감이 되어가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리웨이는 이번 여행이 끝나면 다시 중국으로 돌아가겠지만 그의 마음은 이미 한국의 따뜻한 정과 문화에 매료되어 있었습니다. 그에게 한국은 이제 단순한 여행지가 아닌 세상을 새롭게 바라볼 수 있게 해준 특별한 장소가 된 것입니다. 한국에서의 여행은 여전히 새로운 경험의 연속이었지만 리웨이는 어느 날 자신이 예상치 못했던 상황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여행을 하며 한국 문화에 감탄하고 있었던 리웨이였지만 현지에서 겪은 작은 오해와 문화적 충돌은 그에게 한국에 대한 깊은 이해가 아직 부족하다는 걸 깨닫게 해주었죠. 이는 그가 한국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리웨이는 수진과 함께 서울에서 매우 유명한 한정식 맛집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 식당은 여러 가지 전통 한식을 한 상 가득 차려내어주는 것으로 유명했어요. 테이블 위에 차려진 다양한 반찬과 음식들, 김치, 된장찌개, 전, 잡채, 생선구이까지는 그에게 마치 한 폭의 그림처럼 보였습니다. 음식 하나하나가 정성스럽게 준비된 것이 느껴졌고 리웨이는 음식이 예술작품 같다는 생각을 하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가 젓가락을 든 음식 중 하나는 바로 간장게장이었습니다. 간장게장은 한국에서 진미로 불리며 살이 꽉 찬 꽃게를 간장에 절여 숙성시킨 음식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리웨이에게는 이 간장게장이 꽤 생소한 음식이었습니다. 비록 호주에서 몇 번 한식을 접했지만 간장게장처럼 강한 향을 지닌 음식은 처음이었기 때문에 그는 이를 어떻게 먹어야 할지 조금 망설였습니다. 수진이 이건 손으로 먹으면 더 맛있어 라고 말하며 그에게 게 껍질을 살짝 벌려 보여주었고 리웨이는 수진의 추천에 따라 게살을 젓가락으로 살짝 집어 먹어보았습니다. 그런데 첫 입을 넣는 순간 그는 강렬한 짠맛과 생선의 비릿한 향에 얼굴을 찡그리게 되었어요. 그는 무심코 이건 조금 힘드네라고 중얼거렸고 그 순간 수진과 그녀의 한국 친구들은 그의 반응을 보고 약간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가 내뱉은 말은 다소 조용했지만 한국인 친구들에게는 민감하게 들린 것이었죠.
사실 한국에서는 정성 들여 차린 음식을 무례하게 표현하는 것이 실례로 여겨지곤 합니다. 한국에서는 특히 타인의 집에서 대접받을 때나 정성을 담은 음식을 앞에 두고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이 예의에 어긋난다고 여겨지기 때문이죠. 리웨이는 주변 사람들의 표정이 잠시 굳어지는 것을 느끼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는 바로 자신이 불편한 말을 했음을 깨달았고 당황한 나머지 말을 더듬으며 변명하려 했습니다. 아, 나는 정말로 한국 음식을 좋아해. 간장게장이 그저 조금 낯설어서 그런 것 같아. 하지만 이미 분위기가 어색해진 상황에서 그는 무척 민망했습니다. 수지는 리웨이의 어색한 기분을 풀어주려 했고 그 상황을 자연스럽게 넘기기 위해 웃으며 화제를 돌렸습니다. 식사가 끝난 후 리웨이는 수진에게 자신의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나는 한국 음식을 정말 좋아하지만 오늘 내가 무례하게 느껴졌을지도 몰라. 간장게장은 단지 익숙하지 않은 맛이라 그랬는데 혹시 내 말이 잘못 전달된 걸까? 수진은 미소를 지으며 그에게 답했습니다. 리웨이, 너의 솔직한 반응을 나쁘게 보지 않았을 거야. 외국인 친구들이 한국 음식을 낯설어하는 건 이해하는 편이야. 특히 간장게장은 한국 사람들 중에서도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이거든. 수지는 이어서 한국 사람들에게 음식에 대한 예절이 얼마나 중요한지 설명해 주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음식을 통해 사람 간의 관계가 형성되고 서로의 정을 나누는 기회로 여겨집니다. 특히 정성 들여 만든 음식을 대접받을 때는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일반적이죠. 그 설명을 들은 리웨이는 한국 사람들이 음식에 대해 가지는 정서적 유대감을 이해하게 되었고 자신이 그동안 그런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쓰지 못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이러한 경험이 한국 문화에 대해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임을 느꼈습니다. 며칠 후 리웨이는 또 한 번 뜻밖의 상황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한국의 한 전통시장에서 혼자 쇼핑을 하고 있을 때 한 할머니가 갑자기 그에게 다가와 다정하게 말을 걸어온 것입니다. 처음에는 할머니가 자신에게 왜 말을 거는지 이해하지 못한 리웨이는 당황했지만 곧 할머니가 마치 손자처럼 친근하게 대하며 한국에서 꼭 가볼 만한 명소들을 추천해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좋은 곳이 많아요. 서울 외곽에 가면 전통 가옥도 볼 수 있고 여기서 유명한 음식도 많이 먹을 수 있어요. 할머니는 리웨이에게 친절하게 여러 장소와 음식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리웨이는 처음에 이러한 행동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중국에서는 낯선 사람에게 다가가서 말을 거는 일이 흔치 않고 특히 거리에서 모르는 사람이 다가오는 경우 대부분 경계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할머니는 자신이 외국인임에도 불구하고 매우 따뜻하고 다정한 태도로 다가왔습니다. 리웨이는 이 상황이 처음에는 당황스러웠지만 점차 마음이 풀리며 한국 사람들의 친근함과 다정함을 직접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도 그는 한국에서 이러한 친절을 여러 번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가령 지하철에서 길을 잃고 당황하던 리웨이에게 한 한국인 승객이 다가와 친절하게 길을 알려준 적도 있었습니다. 그는 이들이 영어로 차분하게 안내해주며 자신을 돕는 모습을 보며 감동을 받았습니다.
사실 중국에서는 지하철에서 낯선 사람에게 도움을 받는 것이 흔치 않은 일이고, 설령 누군가 다가오더라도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바라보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리웨이에게 한국인들의 사소한 친절함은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리웨이는 이 경험을 통해 한국이 단지 문화 콘텐츠를 소비하고 만들어내는 나라가 아니라 일상 속에서 사람 간의 정과 배려를 중요하게 여기는 사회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자신이 그동안 다른 문화에 대해 다소 방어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었음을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한국에서의 경험을 통해 좀 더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문화를 수용하고 스스로도 타인에게 따뜻함을 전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여행이 막바지에 이르렀고 리웨이는 한국에서의 모든 경험이 자신에게 얼마나 큰 의미로 다가왔는지 실감하고 있었습니다. 단지 외국 문화를 경험하기 위해 떠난 여행이었지만 그는 그곳에서 타인에게 배려와 친절을 베푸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것이 사람 간의 관계를 어떻게 바꾸어 놓을 수 있는지를 배웠습니다. 리웨이는 한국을 떠나야 하는 시간이 다가올수록 아쉬운 마음이 커졌습니다. 그는 한국에서의 경험들이 단순한 추억을 넘어 앞으로의 삶에서 소중한 가치로 남을 것이라는 걸 깨달았죠. 한국의 따뜻한 정과 배려, 그리고 문화에 대한 깊은 존중은 이제 그가 다시 돌아가야 할 상하이에서도 지속적으로 실천하고 싶은 부분이 되었습니다. 그는 이번 여행을 통해 자신이 가진 편견이 깨지고 새로운 시각이 열렸음을 실감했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들은 이제 리웨이에게 영원히 잊지 못할 소중한 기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는 앞으로도 한국을 다시 방문해 더욱 깊이 있는 경험을 쌓고 싶다는 강한 열망을 품게 되었죠. 한국에서의 여행이 끝나고 리웨이는 다시 상하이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보낸 시간 동안 그는 단순히 관광지를 둘러보고 유명한 음식을 맛본 것 이상의 것을 경험했죠. 한국 사람들의 친절함과 배려심, 그리고 일상 속에 깃든 질서와 정서적 유대감은 리웨이의 삶에 커다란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가 경험한 한국의 문화와 사람들은 이제 그의 가치관과 삶의 태도에 깊숙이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상하이로 돌아온 첫날 리웨이는 자신이 그토록 익숙하게 느껴졌던 고향 거리가 마치 조금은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이전에는 익숙했던 거리의 풍경과 사람들의 태도가 한국에서의 따뜻한 경험과 비교되어 색다르게 다가온 것이죠. 그는 한국에서 경험한 질서 정연한 거리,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타인을 배려하는 모습, 깨끗한 환경 등이 떠올라 중국의 삶과 비교하게 되었습니다. 리웨이는 한국에서 깨달은 작은 배려와 존중이 주는 따뜻함이 자신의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게 되었는지 느끼고 있었어요.